건강한 치아 관리는 다가올 백 세 시대의 장수를 위한 중요한 기본 요건 중 하나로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노후를 대비한 그 어떤 투자보다도 경제적인데요. 특히 어린 시절의 치아 관리 습관은 평생 구강 건강을 좌우하는 만큼 마포구 보건소에서는 온가족 구강케어 교실을 마련했습니다. 치아 건강은 오복 중의 하나인 만큼 건강할 때 미리미리 챙겨야 합니다. 이에 마포구 보건소에서는 평소 가족들의 구강 건강을 염려하는 어머니들, 특히 워킹맘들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온가족 구강케어 교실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온가족 구강케어 교실은 초등학생 이상의 어린이와 학생, 성인 등 이 인 이상 가족 단위의 마포구민을 대상으로 평소 접하기 힘든 이닦기 교습, 플라그 체크, 불소도포, 구강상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잇몸병을 예방하고 튼튼한 구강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줄 예정입니다. 교육은 오는 사월 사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마포구 보건소 이 층에 위치한 보건교육실에서 무료로 진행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구민은 오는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전화 접수하시면 됩니다. 구강 건강은 예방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온가족 구강케어 교실이 가족의 구강 건강도 챙기고 평소 스스로 관리가 어려운 어린이들의 구강관리 능력을 길러주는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